안녕하세요, 카라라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연애에 도움이 되는 조언으로 인사드립니다. 1번, 2번, 3번, 4번 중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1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이전에 좋지 않았던 기억은 내려놓고 연애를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을 가꾸어 나간다면 결과도 좋을 것입니다. 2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새로운 변화의 시작으로 자유롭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충분한 매력 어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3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서로 의견을 맞추어 나가는 것이 좋고 현재 상대방의 반응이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인내를 가지고 상대방을 대한다면 원하는 방향대로 연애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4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적당한 선을 지킨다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서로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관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